국내에서 잘 모르는 Convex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요 Convex는 사실 저도 잘 몰랐는데 관계자분께서 링크드인에 저한테 연락을 해주시면서 제가 우연히 알게 되었습니다. 네, 국내에서는 잘 모르는 서비스인데 제가 리서치를 좀 해보니까 Firebase랑 Supabase와 같은 재밌는 BaaS 솔루션이고 독특한 강점이 있어 보여서 제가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Convex의 장점을 이제 주로 이야기를 하면 여기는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동기화하는 게 Supabase라든지 Firebase는 그 기본적인 어떤 명령어를 쳐서 동기화를 시켜야 되는데 여기서는 자동으로 이제 동기화가 되는 것 같고, 여기서 보면은 Convex랑 Firebase랑 비교하는 article이 22년 6월에 있었는데요. 여기 해커뉴스에서도 관련해서 이야기들을 나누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돌아와서 기본적으로 요거는 이렇게 React, React Native랑 Python, React Native는 이제 Expo 그림이 있네요. 뭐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하는데요. 저는 이제 계속 이제 React Native 관련된 거를 찍다 보니 Expo로 한번 요 Convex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tutorial이 있을 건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과거에 살짝 테스트를 해보긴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우선 오늘은 가볍게 처음부터 Convex를 다루는 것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Convex document에 보면은 quick start라고 해가지고 여러 framework들이 나옵니다. 저희는 이 가이드에 따라서 그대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러고 그 다음에도 그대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이거를 복사를 한 다음 여기에 이름부터 복사를 해야겠네요. 이런 거는 이제 오타가 생기면 괜히 시간이 더 오래 걸리니까 복붙을 하겠습니다. 그러고 이거를 복사를 한 다음 이렇게 붙여 넣겠습니다. 이 다음에 이 데이터를 주입하는 명령어를 칠 건데요. 이게 이제 끝난 건지 안 끝난 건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이 상태에서. 네, 충분히 기다렸는데 아직 반응이 없는 거 보니까 이거를 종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고 아까 설치한 요 sample data JSON, 네, 요거 파일을 가지고 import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들이 Convex DB에 추가되는 것을 이제 말합니다. 그러고 나서 generated server, 즉 codegen 자동으로 돼서 이제 이런 query들을 실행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이거를 convex tasks.ts 여기다 넣어서 있네요, 이미 tasks.ts 여기다가 추가를 하고 요 명령어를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네, 그러고 나서 layout.tsx에 요거를 추가한 다음에 그러고 Convex provider로 감싸주겠습니다. 요렇게 하면은 완성이 된 것 같고요. 그러고 index.tsx에 가서 이거를 이렇게 추가해 주겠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API가 잘 들어오는 것 같진 않네요. 이 상태에서 한번 스타트를 했을 때 저게 해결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Convex run dev를 해야 되는데 저 tutorial에서 빠뜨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npm convex npx convex dev 이렇게 해서 Convex 서버를 실행을 시킨 다음에 dev environment에서 실행시킨 도중에서 개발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ready가 됐고 이 상태에서 다시 refresh를 하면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쉽고 빠르게 Convex를 설치를 하고 DB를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 데이터를 깔고 입력 같은 것도 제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것보다는 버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한 다음에 refresh가 아니라 press me라고 하고 요게 추가가 이걸 할 때 추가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데이터베이스의 writing data를 봐서 이렇게 insert를 할 수 있는 것을 확인을 하고요. 근데 요 create task를 mutation으로 관리를 하니 요거를 task 안에 넣어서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task에 들어가서 이렇게 한 다음 return task id를 하면은 어떨까 싶습니다. 이 상태에서 텍스트에다가 create task를 하는 건데 요거를 인덱스에서 어떻게 쓰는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create task 바로 뭐가 나오네요. 이거를 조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mutation을 어떻게 쓰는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있네요. 예, 여기 이렇게 use mutation을 통해서 사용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mutate task라고 하고 use mutation을 가지고 온 다음에 여기서 create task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mutate task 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hello world를 추가가 되는지 보겠습니다. 바로바로 추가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데이터들이 실시간으로 이제 동기화가 된다고 하니 보시면은 저희가 어떤 상태를 업데이트하지 않아도 바로바로 추가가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게 바로바로 동기화 된다 이런 말인 것 같아서 저는 되게 Convex가 매력적으로 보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걸 만약에 제가 refresh를 reload를 했을 때 네, 잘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Convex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Convex가 기존의 Firebase라던가 이런 거랑 비교했을 때 왜 더 이제 차별화가 어떤 요소가 있는지를 정확히 이해해 보아야 될 텐데요. 네, 이런 글이 있습니다. 예, Convex에서 다루고 있는 블로그고 여기서는 그 MySQL이나 PostgreSQL 같은 데이터베이스들이 web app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있는데 본인들은 이제 이런 거를 쓰지 않고 Supabase 같이 이제 Supabase가 사실 Firebase랑 다르게 Postgres를 잘 응용하면서 굉장히 화두가 됐었는데요.
Convex는 오히려 그런 선택을 하지 않고 자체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SQL query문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런 것들을 미리 학습을 하고 공부를 하고 설계를 또 잘 해야 어플리케이션을 완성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제 계속해서 SQL에 대한 뭐 그런 SQL이 사실 뭐 까다로운 부분들이 있잖아요. 사용하다 보면은 그런 것들을 회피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다고 여기 적혀 있네요. 얼마나 많이 공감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일부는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아까 얘기한 먼저 스키마를 정의를 해야 되고 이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질문들이 쏟아져 나온다고 합니다. 어떤 테이블이 필요하고 어떤 column이 필요하고 어떤 타입이 필요하고 등등이요. 하지만 이런 문제들은 앱을 만들기 전부터 설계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런 문제들은 결국 개발을 하면서도 발생을 할 거고 잘못 정의된 테이블이라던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개발을 하면서 계속 생길 거고 이런 것들을 migration 할 때 굉장히 time consuming 한다. 이거는 많은 개발자분들이 공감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Convex는 여러분들한테 스키마를 미리 정의하지 않아도 되는 편의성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우선 무작정 document를 query하고 저장하는 방금 예시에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접근하는 것을 권장한다고 합니다. Convex는 큰 어플리케이션에서 그런 데이터 일관성들이 중요하고 그런 이제 스키마들이 그만큼 강력하다는 걸 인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런 번거로움, 스키마를 작성하는 번거로움을 줄이고 본인들은 바로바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사용하는 것을 권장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나중에 스키마를 정의할 수 있도록 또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먼저 이걸 선행할 필요 없다라는 것이 Convex의 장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은 query language에 대한 얘기인데 Convex는 MySQL과 Postgres는 이제 SQL query language를 사용하는데 읽고 쓰는 것은 SQL 이제 statement에 따라서 구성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은 앱을 만드는데 부가적인 업무이고 사실 이거는 별로 관련이 없다고 합니다. 뭐 이런 내용들을 읽어보니까 Prisma에서 처음 소개했던 Prisma가 왜 필요한지 처음 소개했던 ORM들 그런 이유랑 약간 유사하네요. 그래서 SQL statement에서 문제가 발생하면은 뭐 보안 이슈도 있고 SQL injection 같은 거 당할 수 있고 혹은 이제 퍼포먼스 이슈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개발자들은 ORM이나 Prisma 역시 나오네요. 예, 그런 것들을 사용하고 있고 ORM들이 이런 마찰들을 조금은 해결해 주지만 <laughs> 가끔은 굉장히 놀라운 SQL을 만든다고 합니다. 뭐 재밌습니다.
그래서 많은 큰 이제 web app들은 결국에는 가끔은 raw SQL을 정의를 해서 써야 될 때도 있다고 합니다. 뭐 다 맞는 얘기죠. 근데 Convex는 그 모든 데이터베이스 query가 TypeScript랑 JavaScript로 작성되었고 어떠한 추가 언어들이 필요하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ORM도 필요 없다고 합니다. ORM을 배울 필요도 없다고 하고요. 그래서 Convex는 query 퍼포먼스를 좀 더 명시적으로 디자인할 수 있고 index queries will specify what index they should be executed over how they should use that index. 요거는 뭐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뭐 앞에서 잘못된 인덱스를 구성하지 않게 도와준다고 했는데 with index라고 하는 거를 보니까 인덱스들이 query에 이렇게 들어가면서 바로바로 적용될 수 있도록 제공해 주는 것 같아요. 굉장히 멋지네요. 이거는 MySQL이랑 Postgres Query Planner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더 월등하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managing 인프라 관리 이슈를 얘기하는데요. 네, DB 설정, 그리고 백업 플랜, 그리고 그 데이터베이스 서버를 관리하고 어떻게 실행시키는지 뭐 그런 것들을 과거에는 다뤘어야 됐는데요. 만약에 이런 스텝에서 어떤 실수를 했을 때 이제 어떤 고객의 데이터를 유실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많은 회사들은 데이터베이스 admin 굉장히 광범위한 데이터베이스 admin 팀을 구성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고충을 해결하기 위해서 아마존 RDS, Heroku Postgres, DigitalOcean MySQL, 뭐 PlanetScale 같은 데이터베이스 제품들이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product들은 relation 데이터베이스를 세팅하는데 많은 불편함들을 해소해 줍니다. 이와 같이 Convex도 구성하거나 provisioning 하거나 replicating 내지 복제하는 데에서 데이터베이스를 그렇게 하는 데에서 Convex는 더 많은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Convex는 별도 backend 서버를 구성하는 데에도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뭐 캐시 등 캐시, reactivity, 아까 뭐 예시에 잠깐 보여드렸던 바로바로 변경되는 그런 사항들을 해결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backend 서버에 대한 이제 얘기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클라이언트 어플리케이션이 직접 접근하기에 적합하지 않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 첫 번째는 보안 이슈가 있습니다. 최종 사용자가 데이터베이스의 모든 데이터를 읽고 수정하는 것은 허용돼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성능 이슈가 있는데요. 클라이언트가 필요한 모든 데이터를 load하려면 여러 개의 데이터베이스 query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빠른 웹 어플리케이션을 구축하려면 필요한 데이터를 한 번에 클라이언트에 전송해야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비즈니스 logic을 공유하는 건데 웹, 모바일, 그리고 API 등 여러 플랫폼 간에 공유할 코드를 중앙에 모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프로토콜인데 SQL 데이터베이스는 브라우저에서 사용 가능한 프로토콜을 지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웹 아키텍처는 클라이언트와 데이터베이스 사이에 backend 서버를 둬야 합니다. Convex는 이 backend 서버의 필요성을 없애고 Convex 함수 자체가 backend 공용 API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웹 아키텍처는 클라이언트와 데이터베이스 사이에 서버를 두는데요. 때로는 HTML을 렌더링하고 하는 웹서버가 될 수 있고 다른 경우에는 RESTful HTTP 또는 GraphQL 서버일 수 있습니다. 이 추가 계층을 추가하면 또 다른 복잡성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제 backend를 hosting할 서버를 구성하고 관리해야 하고 관리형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하더라도 backend 아키텍처를 어떻게 설계하고 확장할지에 대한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Convex는 이러한 backend 서버의 필요성을 없애고 Convex의 함수가 backend의 공용 API 역할을 하므로 개발자는 중요한 backend logic을 구현하되 backend 인프라를 관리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Caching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구축된 어플리케이션의 성능 향상시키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데이터베이스 구성, 조정, 인덱스 추가, 읽기 복제본 사용 등으로 성능을 약간 향상시킬 수 있는데 결국 많은 팀은 추가적인 caching 계층을 도입합니다. 일반적인 아키텍처는 Redis나 Memcached 같은 in-memory data store를 사용하는 건데 이는 본질적으로 두 번째 데이터베이스이며 개발자는 기존의 MySQL 또는 Postgres instance와 이를 동기화해야 합니다. 이로 인해 또 다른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는 작업이 생기고 캐시 무효와 cache invalidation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필 칼튼이라는 분의 명언인데 컴퓨터 과학에서 어려운 두 가지는 캐시 무효화와 이름 짓기라고 합니다. 이거 아무래도 IBM 다니셨던 분이 했던 그런 명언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잠깐만, 이분이 누구였는지 한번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넷스케이프. 네, 원래 넷스케이프에서 제 근무하시고 개발 담당하셨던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캐시를 데이터베이스와 일관되게 유지하는 것은 매우 어렵고 오류가 발생하기 쉽다고 합니다. 다 비슷한 얘기인데 잘못된 캐시 코드로 인해 발생하는 희귀한 조건과 충돌은 캐시를 손상시키고 사용자에게 잘못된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caching 버그를 추적하는 데는 경험 많은 인프라 엔지니어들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이런 버그들이 Convex에서는 caching이 완전히 자동화되어 있고 Convex는 query 함수와 결과를 캐시하고 기본 데이터가 변경되면 값을 다시 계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reactivity 얘기를 바로 넘어가는데 전통적인 데이터베이스는 reactive하지 않습니다. 맞죠? 요즘에 뭐 Postgres 자체적으로 지원한다고 하긴 하는데 개발자는 SQL을 사용하여 데이터베이스의 현재 상태를 query할 수 있지만 query 결과에 대한 업데이트를 구독할 수 있는 그런 거는 할 수가 없죠. 그래서 GraphQL subscription이라던가 이런 걸 사용해야 될 것 같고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반응성을 구현하는 책임을 개발자들에게 위임하고 있죠. 실시간 reactive 어플리케이션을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위에서 구축하는 가장 일반적인 기술은 polling과 push update입니다. 이 정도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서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능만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합니다. Pub/Sub 이벤트를 받더라도 어플리케이션은 이러한 이벤트를 SQL query 및 API에 응답하고 이를 WebSocket을 통해 push해야 합니다. 이러한 실시간 업데이트를 포괄적으로 구현하는 것은 굉장히 복잡하다고 설명하고 있고요. 대부분 웹 개발자들은 이거를 시도하지 않고 대신 오래된 데이터를 사용자에게 보여주는데 그친다고 합니다. 맞는 이야기죠. 뭐 polling, pushing 뭐 이런 거 하지 않고 그냥 refresh 해서 새로 보세요 뭐 이런 거를 사용자에게 위임을 하죠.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니요, 밑에 또 있네요. Convex에서는 이와 달리 Convex React 클라이언트에서 모든 query가 완전히 reactive하며 real-time으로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query 함수가 어떤 데이터에 의존하는지 이해하며 기본 데이터가 변경되면 query 함수를 다시 실행하여 새로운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Reactivity는 복잡한 절충이나 추가적인 인프라가 필요하지 않아야 하고 Convex에서는 정확한 reactivity를 자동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결론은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를 영구적으로 저장하는 데 강력한 도구지만 이를 사용하여 웹 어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 데는 많은 작업이 필요합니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기반의 웹 어플리케이션 아키텍처는 여러 데이터베이스, backend, 캐시 노드, pub/sub, 서버로 이루어진 복잡한 클러스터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인프라에 투자를 해도 데이터베이스 스키마를 사전에 정의하고 SQL query를 작성해야 하는 부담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Convex에서는 개발자가 이러한 부담을 걱정할 필요가 없고 서버 caching, reactivity를 처리해주고 개발자는 오직 제품에만 집중하면 된다고 합니다. 뭐 여기서 좋은 얘기들을 많이 써놨는데 실제로 Convex에 대한 불편함을 이해하려면 Convex를 정말 많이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내용만 보면은 GraphQL이나 이런 것들보다 훨씬 더 좋다고 보이네요. 그러고 마지막으로 Convex랑 Firebase랑 구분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요거 두 개 다 같이 보겠습니다. 우선은 Firebase인데요. 뭐 요거 Firebase 제공하는 real-time 앱, 데이터베이스, cloud function, file storage 다 지원한다고 합니다.
근데 Firebase에는 React support를 하지 않고, 예, 그쵸. 뭐 JavaScript 라이브러리만 있으니까. 그리고 Relational DB는 관계형 DB가 되지 않죠. Live Development Environment가 안 되고, 그리고 transaction 이거는 좀 애매하네요. 제가 알기로는 에뮬레이터라던가 이런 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transaction 지원 안 되죠. 근데 일부 지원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Firestore를 사용하면은 schema enforcement, 네, 이런 것도 지원은 되지 않지만 클라이언트에서 그런 거를 다루는 작업을 하면 뭐 Flutter에서는 freeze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런 거를 작업을 하면은 어느 정도 될 수 있을 텐데 자체적으로 되지 않으니까 않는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더 궁금하시면은 밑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Convex랑 Supabase를 비교하는 걸 보면은 여기까지는 뭐 transaction 이런 거 다 relation DB 자체적으로 제공하니까요. Postgres가 다 되는데 native real-time이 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거 재밌네요. Supabase에서도 Postgres에 있는 기능을 사용해서 이런 real-time이 제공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live dev environment 이거는 실질적으로 제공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Firebase보다도 못한 것 같아요. 이 부분은. Built-in Schema Enforcement 요거는 글쎄요, 어떤 내용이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더 많은 얘기들이 있는데 Convex가 pricing도 더 좋다고 하네요. 5 free projects가 있고 Supabase는 두 개밖에 없고, 그리고 resource limit가 더 크다고 하네요. Supabase가. 네, 약간 아, 여기 있네요. real-time 관련된 거. 이렇다고 합니다. Real-time 서버 컨테이너가 있는데 여기에 실제로 완전히 real-time이 아닐 수도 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전반적으로 Firebase랑 Supabase보다 낫다 이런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요. 요 Convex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